안녕하세요. 오늘은 루미에게 추석은 지났지만 생일 당일 오늘은 추석이 하루 지난 날입니다. 바로 화요일이죠. 추석은 지났지만 그래도 송편을 못, 며, 못, 며, 못 먹였기 때문에 이 송편 키트로 송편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그럼 만들어 볼게요. 루미야! 응? 왜? 송편 만들 건데 같이 만들까? 응, 좋아! 그러면은 만들어보자. 렛츠 go! 이렇게 큰 접시에다 만들 거고요. 루미보다 조금 더 커요. 난 여기다가 물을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건가? 잠깐만요. 네, 물을 이만큼 넣어주고요. 송편 키트 잘라서 구성품 이렇게 네 개 들어있는데요. 어, 먼저 송편 반죽부터 만들어야겠죠? 일단 송편 레시피 보면서 송편 베이스 가루를 이렇게 하면서 보겠습니다. 일단은 물을 접시에 따라 이미 따랐죠. 원하는 색깔을 낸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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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생각해봤는데 낼 색깔이 있나요? 어, 루미야 어디가? 어, 잠시 사고가 있었습니다. 음, 핸드폰이 다이빙을 해버렸어요. 어, 저기 루미가 오네요. 어, 뭐야, 뭔 일 있었어? 나 이거 갖고 왔는데. 어, 뭐야, 분홍색. 분홍색. <laughs> 아, 동생이 테이프 달라고 하네요. 아무튼 이걸 갖고 왔습니다, 루미가. 이게 뭐냐면요, 고체 식용색소. 이걸 넣고 수저가 아, 아 녹화가 안 됐네요. 아무튼 루미가 이 고체 이걸 갖고 왔고요. 섞어줍니다. 일단은 이렇게 다 섞었고요. 그 다음에 레시피가 베이스 가루를 조금씩 넣어 반죽을 만든다. 이거는요. 일단은 이 베이스 가루를 봉지를 잘라오겠습니다. 잘라왔고요. 이제 여기다 조금씩 넣어줄게요. 하지만 조금씩 넣으면 뭔가 재미없을 것 같아서 다 넣어버리겠습니다. 아...
가루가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. 이제 이걸 섞어줄게요. 뭔가 부족할 것 같은데요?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? 역시나 턱없이 부족한 이것. 집에 있는 재료 넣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 베이스 가루 있던 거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. 이거 넣어주면은 아마도 좀 잘 섞일 것 같거든요. 아, 맞다. 그리고 저희는요, 특별한 송편을 만들 겁니다. 바로바로 하트 모양 송편이죠. 아, 아, 진짜 가루 진짜 너무, 너무 많이 들어간다. 아예 그냥 통크에 두 스푼 넣어버릴게요. 와, 오늘 정말 이 가루 많이 쓴다. 잠깐만요. 아니었습니다. 동생이 방에 들어오려고 하-, 했던 것 같아가지고. 아, 그런데 요거트가 되어버렸네요. 이제 그냥 마법가루 넣어버렸. 어, 그 가루는 턱없이 부족했어요. 제가 양 조절을 실패했던 것 같아요. 일단 반죽을 만들어 오겠습니다. 아, 만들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마법가루 넣어주고 씻기 해주면은 반죽 완성. 아, 이제 이거를 반죽을 이제 아, 힘들어요. 근데 너무 반죽이 뭔가 묽어가지고 더 쫀득하게 가-, 마법가루를 더 넣어주, 주었답니다. 어, 이제 완전 반죽이 완성이 됐어요. 이제 이걸 손반죽으로 해야 돼요. 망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이 썼는데 이거 밀가루, 아, 밀가루래. 이거 가루 다 쓸 것 같아요. 지금 손으로 반죽하려고 만져봤는데 부족하더라고요. 아, 이렇게 힘들었는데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다음 편에서 만나요. 안녕.